레이너, 내 친구야. 변환이 시작된 것 같다. 젤나가의 빛을 적으로부터 숨기는 건 불가능할 것이다. 다가올 전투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이다. 준비됐길 바란다.
아몬의 그림자가 곧 모든 걸 삼킬 것이니 케리건, 내게 남은 마지막 정수가 부디 그대가 찾는 힘을 부여하고.
너무나 엄청난 힘이야.
그 힘을 사용해야 한다. 그걸로 이 어둠의 하수인들을 상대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그 지역을 정리해 살아. 그래야 우리가 내려가 당신에게 지원군을 보낼 수 있어.
내가, 내가 이 이게 끝날 때까진 집중해야겠어, 짐. 이 녀석은 당신한테 맡길게.
좋아, 이 두 곳에 방어 시설을 건설했어. 여기서 살아나가려면 더 이상 물러나선 안 돼.
군단은 죽는 그 순간까지 여왕을 도우리라.
첫 번째 자손의 힘, 그대와 함께하노라.
자, 그럼 움직여 보자고. 사라에게 필요한 시간을 벌어주려면 방어를 튼튼히 해놔야 돼. 준비는 됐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
여왕님이 다치셔선 안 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락 엠파이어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발로 무덤을 찾아왔구나.
저건 대체 뭐였지?
아몬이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고 있어. 하지만 만약 필요하다면 이 힘으로 놈들을 막을 수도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가자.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질, 지원이 없으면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꼭 필요하면 내 힘을 사용할 수도 있어.
케리건이 젤나가와 어떻게 변했나? 잊지 마라. 나 역시 승천을 경험했노라.
명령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일이죠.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골리앗 가도.
엔진 소리 죽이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로 그는 것 뭐든 말해요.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공허 분쇄자가 근처에 있어 살아. 당신을 노리는 것 같아. 당신의 힘을 좀 쓸 때가 온 것 같군.
어서 말해. 부담 주마.
뭘 날려버릴까요? 뭐라고요? 한바탕 놀아볼까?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너, 나의 병력은 더 버틸 수가 없다. 차원 이동으로 후퇴해야겠다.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피하라고. 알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다른 쪽에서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 녀석들, 포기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안 그래?
왜 포기하겠나? 전쟁에선 끈질긴 게 유리한데.
내 말은 그게 아니라. 아니야, 됐어. 신경 쓰지 마.
여왕님께서 공격받고 있다.
영원히 버틸 순 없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력 최대로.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누가 호출하셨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지성이든
대규모 공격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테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를 도와라.
승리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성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쟁을 시작할까요?
오로스의 힘이 내 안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아직 절반이 남았어. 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힘을 아몬의 병력을 상대로 쓰게 되면 힘을 다 받는 게 늦어질 거야. 신중하게 선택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 하셨죠?
공허 분쇄자가 여기 또 하나 있어. 큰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처리하는 게 좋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영원히 버틸 순 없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
계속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엄청난 병력을 내 쪽으로 보내고 있다. 레이너, 내 친구야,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계속하시죠.
후방 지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알았다, 오바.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해라, 레이너. 아몬이 대규모 병력을 그대 쪽으로 보내고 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밟아주마. 바로 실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겠는데요.
함정이다.
공허 분쇄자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여왕.
뭐지? 걸리적거려.
건설로봇
함정이다.
자비는 없다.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예.
말씀하시오, 사령.
한바탕 쓸어볼까? 변신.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우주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온다.
가자.
자가라와 아르타니스가 곧 공격을 받을 거야. 그들을 도와줘, 짐.
그녀에겐 젤나가의 힘을 믿고 맡길 수 없다. 너도 알고 있을 텐데.
감 잡았.
의사가 왔습니다.
자,
에이, 깜짝이야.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자, 다들 들었지?
업그레이드 완료. 하고 싶은 말이라도.
갑니다. 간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함정이다.
공허 분쇄자들이 또 있어. 놈들을 처리해야 돼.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출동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모든 방향에서 공격해오고 있어. 버텨야 돼.
넌 지금 너희 동족을 무참히 학살한 괴물을 보고 있다.
그 소린 지겹게 들었다고.
집중해라, 나의 친구여.
당연하지.
죽음이 널 기다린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비는 없다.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맙소사. 아몬이 모든 병력을 퍼붓고 있어.
뭐지? 빨리 말해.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됐어. 젤나가의 정수를 거의 다 받았어.
여왕이시여, 당신을 모실 수 있어 영광이었습니다.
군단은 너의 것이다, 자가라. 우리가 배운 걸 기억해라.
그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우리의 마지막 정수로부터 새로운 영원이 시작되노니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젤나가다.
우리가 함께한 순간들을 영원히 간직할게.
설아, 난
이제 가야 되지.
끝내버려. 이제 영원히.